안녕하세요. 행복한건입니다. 이번 영상 프로토 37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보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1번 LG 대 한화 경기고요. LG 146 정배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죠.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저는 언오바만 좀 체크해서 보도록 할게요. 146에 138 구간대 오바지만은 언오바 공식으로 보면 146, 167 오바를 가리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일반승보다는 저는 8.5 기준점 오바를 추천을 해드릴게요. 다음 경기 SSG 대 롯데 경기 235 값을 주고서 여기 223이니까 179 프렌 쪽으로 좀 봐야 되는 게 있겠고요. 1.7 구간에는 승1패 1이 굉장히 또 잘 들어오는 경향이 있어요. 그리고 정배를 비교해 봤을 때 구간대 언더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언더. SSG는 언더 볼게요. 자, 다음 경기 삼성 대 NC 경기 154에 205, 154 1.5 구간에 가장 역배가 많이 나오는 구간이죠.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NC 쪽으로 역배 쪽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. 1.54에 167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바 쪽으로 보여지네요. 언오바 공식이죠. 언오바 공식. 언오바 공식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154보다 언오바의 정배가 더 높으면은 역배를 보는 게 언오바 공식이죠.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NC 승의 오바 11.5 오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경기도 오바가 예상이 되죠. 160에 167, 186인데 167, 186은 전부 다 지금 오바 쪽으로 좀 가리키고 있어서 이것도 10.5 기준점 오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다음 경기 기아 대 키움 경기 마찬가지로 140에 147, 170을 줬어요. 그래서 구간대 이 경기는 언더를 예상을 해볼게요. 기아는 언더. 근데 여기 지금 140에 179라서 역배나 아니면은 승1패에 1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네요. 147은 이렇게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죠. 네, 키움 프렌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축구만 체크해서 보도록 할게요. 31번 J리그컵 미토 대 구마모토 경기. 어제도 똑같이 나왔던 배당이죠. 485, 385, 149지만은 그래도 이 149가 들어오는 걸로 보면은 무승부 1대1 무승부를 봐야 되겠죠. 어제 북마케도니아 웨일스 경기가 이거 미러 배당이었죠. 거의 원정이 2.25 배당인데 1대1 나왔었죠. 그거하고 똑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언더 경기 보도록 할게요.
다음 경기 35번 J리그컵 RB 오미야 대 이와키 경기 445 345에 161, 161이면은 1x1 여기 345 335로 줬는데 작은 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러면은 445 345 1의 갭차를 주고 여기는 10의 갭차를 주고 무승부일 가능성이 크겠죠. 그래서 이 경기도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 보도록 할게요. 1대1 보겠습니다. 다음 경기 39번 J리그컵 고후 대 후지에다 315 330에 194 배당을 받았고요. 여기서는 이 166, 166이 들어오거나 햄무가 들어오는데 1.94에 370은 여기 10의 갭차가 있지만 370은 너무 높게 책정돼 있어요. 340이 맞아요. 340인데 30이나 높게 책정돼 있기 때문에 프렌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. 330, 315, 330, 194 이 경기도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1대1 볼게요. 다음 경기 43번 J리그컵 도야마 대 지바 경기 350, 320, 186, 186 배당인데 이것도 프렌 쪽으로 봐야 되겠죠? 내려오는 짝정배 172 배당이고 320, 350, 30의 갭차를 주어졌고 186은 무배당이라 그랬어요. 이 경기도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 1대1 보도록 하겠습니다. 1대1. 다음 경기 47번 J리그컵 에이메 대 아키타 경기 315, 315, 199, 199 배당, 199 배당은 안 들어올 것 같아요. 199에 365, 3, 162니까 이 162 배당이 들어오는데 315, 315, 5일 때는 저는 역배를 본다 그랬어요. 그래서 역배 프렌의 오바 경기니까 2대1 보도록 할게요. 에임의 승. 이마바리는 배당이 안 떴고요. 다음 경기 55번 J리그컵 오이타 대 야마구치 경기 242, 295, 285, 375에 151, 375에 151인데 이 151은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구간대 오바로 보여지니까 오이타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대1 볼게요. 2대1. 다음 경기 146번 라리가 바르셀로나 대 오사수나 경기 830, 550에 120 배당을 받았고요. 550인데 355 요거는 좀 안 맞죠. 요거는 그래서 바르셀로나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햄무 쪽으로 보여지네요. 255에 2배당 이렇게 좀 애매한 배당을 쌍수를 줬는데 2대1 보도록 하겠습니다. 2대1 2대1 3.5 기준점 언더 볼게요. END 패. 경기가 요거밖에 없네요. 이렇게 해서 37회차는 간단하게 요 정도로 살펴보고 아무튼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